학교는 시장에 열심히 일하는 양질의 근로자를 납품하는 공장이 아니라 시민사회의 구성원으로 모두가 함께 살 수 있는 시민이 될 수 있도록 돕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실은 경쟁이 아니라 함께 사는 법을 배우고 연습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이주민과 선주민이, 그리고 성소수자와 비성소수자가, 여성과 남성이, 그리고 양육자들의 사회적, 경제적 계급과 상관없이 모두가 함께 놀고 먹고 배우고 협력을 연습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사의 역할은 공교육의 목표와 함께 갈 수밖에 없습니다. 공교육의 목표가 대학교 입시라면 그것을 잘하게 하는 것이 교사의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교사는 모든 학생들이 함께 놀고 먹고 배우고 협력을 연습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교사들이 그렇게 할 수 있으려면 교육의 목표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야 됩니다. 교사 한 명이 함께 생활한 학생의 수가 적어져야 됩니다. 한 학급당 학생의 수를 열다섯에서 스무 명을 목표로 계속 줄여가야 합니다. 한 학급에 담임교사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면 어떨까요? 한 학급당 장애인 학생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교사도 한 명씩 있고, 이주 배경 학생을 지원할 수 있는 교사도 한 명씩 있고, 상담교사도 한 학급당 한 명씩 있다면 어떨까요? 교실은 우리가 원하는 사회 모습의 축소판이 돼야 합니다. 배제되는 존재 없이 모든 청소년이 함께 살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